마카오는 작은 도시에 불과하지만 문화가 다양하고 풍부합니다. 사람들은 방대한 마카오 문화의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마카오 반환 십오 년간 마카오 문화는 포용과 이해의 특성을 극도로 발휘해 오늘날 중화문화를 주류로 하는 다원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粤剧作为澳门的非物质文化遗产，深受百姓喜爱。
마카오 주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월극은 마카오 무형문화재입니다.
可以称得上是粤剧。
마카오에는 크고 작은 월극 단체가 이백육십 개에 달해 월극 보급률이 가장 높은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으로 마카오 주민들은 매주 극장에서 무료로 월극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민족 복장을 입은 젊은이들이 자유롭고 열정적인 춤을 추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의 민속무용입니다. 포르투갈 민속무용은 젊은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마카오에서 다년간 계승 발전했습니다. 현재 마카오의 대부분 대학에 포크댄스 동아리가 있습니다. 동아리 회원 중에는 마카오에서 태어나 성장한 포르투갈인이 있을 뿐만 아니라 현지 중국계 마카오인과 내지의 중국인 학생도 있습니다. 포르투갈인 수마안나 박사는 마카오 사랑 포크댄스 협회 회장입니다. 마카오에서 태어나 마카오에서 성장한 수마안나 박사는 과거 마카오 정부 공무원으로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문화 창작은 문화의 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십여만 명에 불과한 마카오 인구 중 중문 작가가 칠십여 명에 달합니다. 대부분이 여러 분야와 업종의 겸직 중문 작가입니다. 마카오 반환 십오 주년을 맞이해 스물두 명의 마카오 작가가 모여 내지에서 첫 마카오 문학 총서를 출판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내지의 평론가들이 마카오를 방문해 마카오 본토 작가들과 함께 마카오 문학을 토론하는 만남의 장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역사를 존중하고 미래를 지향하는 것은 조국의 품으로 돌아온 후 마카오 본토 작가들의 창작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 반환 전야 마카오 여성 작가 무신신 씨의 경극 징아이훈이 내지에서 공연을 가졌습니다. 마카오 역사를 처음으로 전통 희극으로 연출한 작품이기도 합니다.